어마어마한 집. 트루브라 파슈. 선풍기가 바람이 돌아가고 있네. 라는 말은 안 하고요. 여긴 어디야? 나가보겠습니다. 우와! 응? 알겠습니다. 네, 저거 만든 금고가 있거든요. 금고안에 제가 옵티머스 프라임을 놔뒀습니다. 트랜스포머라고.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어요. 뭐냐면 여기 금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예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건데요. 여기 안에 이렇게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 피터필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옆모습, 검, 앞모습, 뒷모습, 옆모습. 잘 봤죠? 그럼 이제 여기 안에 트랜스포머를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어! 어떻게 된 일이야? 네. 네, 이렇게 된 걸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끝.